안녕하세요. 방구석 친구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되고 실제로 중장년층이 가장 궁금해하는 노후 재테크 주제와 실천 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퇴직이 가까워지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 이제 돈은 어떻게 벌지? 노후 자금이 충분할까? 어디에 투자해야 손해 안 보지? 이런 고민 누구나 합니다. 젊을 때와는 다르게 이제는 크게 버는 것보다는 잃지 않는 것, 그리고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수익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유튜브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노후 재테크 주제를 정리하고 실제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1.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후 재테크 주제는 요즘 시니어 유튜버분들이 가장 많이 다루고 시청자들도 꾸준히 검색하는 노후 재테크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퇴직금 굴리는 법, 월세 수익 만드는 방법, 국민연금 최대한 받는 전략, IRP 연금저축으로 절세하는 법, 소자본 부업 창업 아이디어, 고령자 우대 금융상품 정리, 퇴직자 투자 실패 사례, 60대 이후 돈 안 쓰는 습관 만들기. 이런 주제들이 인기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며 바로 내 문제 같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주제들 중에서 가장 실속 있는 5가지를 추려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2. 퇴직금 어떻게 굴려야 손해 안 본다? 퇴직금을 받으면 가장 먼저 드는 유혹이 있습니다. 한번 크게 굴려볼까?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보다 세금 줄이기, 안전하게 불리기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천은 IRP 개인형 퇴직연금 활용입니다. 퇴직금을 IRP 계좌로 입금하면 과세이연 세액공제 수수료 절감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IRP 안에서는 예금 채권 ETF 등 안전자산 중심으로 투자 가능하므로 시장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굴릴 수 있습니다. 세금 줄이면서 자산을 지키는 구조, 바로 퇴직자에게 맞는 전략입니다. 3. 월세 수익, 퇴직 후 현실적인 캐시카우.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주제는 바로 월세 수익 구조 만들기입니다. 젊은 시절엔 전세가 익숙했지만 퇴직 이후에는 매달 현금 흐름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살고 있는 집의 빈방을 단기 임대하거나 시골 주택을 리모델링해 에어비앤비 등록하거나 작은 상가 하나를 소형 임대용으로 전환하면 적은 자본으로도 월 3,050만 원의 고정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동산 투자가 아닙니다. 내 공간을 활용한 생활형 수익 모델입니다. 초기엔 수익이 작더라도 지속성과 안정성 면에서 매우 유리한 구조입니다. 4. 국민연금 더 받을 수 있는 전략이 있다? 국민연금은 다 똑같이 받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 받느냐, 얼마나 오래 납부했느냐에 따라 수령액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요즘 인기 있는 영상 중 하나가 바로 국민연금 조기 수령과 연기 수령 비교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5년 일찍 받으면 최대 30% 깎입니다. 5년 늦게 받으면 최대 36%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퇴직 후에도 임의가입 제도를 활용해 수령 시점을 늦추고 납부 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도 계획적으로 설계해야 더 받을 수 있는 구조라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5. 연금저축 플러스 IRP 가장 강력한 절세 재테크. 유튜브에서 계속 언급되는 또 하나의 핵심 주제가 바로 세금 돌려받는 연금 전략입니다. 요즘은 재테크 잘하는 분들 사이에서 IRP 연금저축 이중 전략이 기본처럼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이 둘을 활용하면 연간 최대 900만원까지 세액공제, 과세이연을 통한 복리효과, 퇴직 이후 연금 수령 시 낮은 세율 적용 등 노후 자산을 불릴 수 있는 3중 혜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소득이 줄어든 퇴직자 입장에선 세액공제 혜택이 상대적으로 더 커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연금저축 계좌 하나쯤은 꼭 만들어 두시길 권합니다. 6. 소자본 부업. 유튜브에서 가장 반응 좋은 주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인기 주제는 바로 퇴직 후 소자본 부업입니다. 생계형 부업보다는 재미 수익 의미까지 함께 찾는 방식이 요즘 트렌드입니다. 예를 들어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방식, 작은 반찬 가게, 손글씨 엽서 제작, 중고책 판매, 지자체 시니어 창업지원센터 활용, 재택으로 가능한 설문, 자료 입력, 상담일 등 이런 것들은 초기 자본이 거의 들지 않으면서도 하루 한두 시간만 투자해도 매달 수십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뭘 잘하는지, 어떤 일에 꾸준함이 있는지를 찾는 겁니다. 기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요즘은 플랫폼이 모든 걸 도와줍니다. 마무리하며 노후 재테크는 빨리보다 오래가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노후 재테크 주제를 기반으로 실제 시작할 수 있는 전략들을 하나씩 정리해봤습니다. 노후 재테크는 더 이상 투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수익, 절세, 생활비 확보, 심지어 정서적 만족까지 포함하는 폭넓은 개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빨리가 아니라 오래입니다. 크게 버는 재테크보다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재테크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전략 중 하나라도 실천하신다면 당신의 노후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새로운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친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